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부터 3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부터 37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22절부터 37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한 주간 요절 말씀 먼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여 보게 된지라. 바리새인들은 듣고 이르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은 왕이신 예수님께 대한 유대인들의 점진적인 배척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본서의 본론 제3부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11장 2절에서부터 15장 39절까지 내용이 제2차 갈릴리 사역 중에 있었던 예수님의 사역과 교훈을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여기서는 예수님께서 통일된 어떠한 조직체 내에서의 분열은 조직의 파멸을 초래하는 것으로서 귀신의 왕의 능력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수 없음과 나무의 열매가 그 나무와 필연적인 관계에 있는 것처럼 예수님의 정체 역시 사역에 의해 판단할 때 선한 사역을 행하시는 자신이 선한 분이심을 증거하심으로 바리새인들의 비난이 모함된 것임을 지금 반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러한 바알세불 논쟁을 기록하고 있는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도는 진리를 말뿐만이 아니라 행함으로도 확증시킬 수 있어야만 합니다. 본문 23절은 주님께서 귀신 들려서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고쳐주신 결과에 대한 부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 권능을 목격한 무리들이 예수님을 보고 다윗의 자손, 곧 메시아로 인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산상수훈이나 천국 비유 같은 교훈으로 천국의 비밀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원의 진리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그처럼 말씀으로만 진리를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권능을 행함으로써 당신이 선포하신 말씀과 예수님께서 메시아 되심을 확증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즉, 언행이 일치된 모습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은 당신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사실과 관련하여 행하는 그 일을 인하여 나를 믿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만일 말씀으로만 아니면 말로만 입으로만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가르치시고 말씀으로만 내가 메시아다라고 주장했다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물론 성경에 만약에라는 것은 없지만 그분을 따르고 믿는 사람이 아마 그보다는 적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하지만 주님은 입으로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천국은 이런 것이다, 8가지 복은 이런 것이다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행하심으로써 제자들을 데리고 다님으로써 야, 너네들이 좀 사람 좀 데리고 와라, 내가 해보겠다, 이런 메시지가 아니라 먼저 가셨고 먼저 기도하셨고 먼저 그 말씀대로 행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귀신을 어떻게 했죠? 쫓아내셨습니다. 모든 병을 어떻게 했죠? 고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자를 다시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십자가 사건, 즉 자신도 죽음에서 부활하는 권능을 행하셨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의 증인이 되고 산소망이신 예수님을 믿고 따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까닭에 제자들 역시 목숨을 걸고 주님의 증인된 사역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말만 가지고 사역을 맡은 직분을 전도를 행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 뒤에는 반드시 행함이 따라야만 한다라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서 말하기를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오직 무엇에 있다 했죠? 능력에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논리와 함께 그 행함의 능력도 우리는 지닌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정수가 깊어질수록 우리는 그 믿음의 행동이, 믿음의 분량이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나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언약대로 주의 능력을 지녀야지만이 주님의 증인이 될 수 있고 진리의 참 증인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런 능력뿐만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성품을 닮아야만 합니다. 사랑으로 이웃을 돕고 구제하고 섬기는 능력 또한 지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 내 자신을 제외하고 내 가족을 제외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한다는 것이 가장 큰 은사이고 가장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랑의 권능을 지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28절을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이 땅에 임했다는 그리스도의 선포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성령과 함께 구원의 사역을 하신 것은 이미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와 그리고 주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공적인 사역을 개시하면서 선포한 첫 말씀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마태복음 3장 2절에 기록된 것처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가 바로 첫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신 그 순간부터 이 땅에서는 저 사단의 권세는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나라, 의와 평강과 희락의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반드시 올바르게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죽은 후 그 다음 내세에서만 갈 수 있는 곳이라고 누군가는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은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실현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어떠한 의미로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느냐고 질문하고 싶은 분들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연극에는 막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즉 서막이 있고요. 연극의 시작을 알린 서막이 있고 여러 번의 본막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끝을 내는 끝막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활동하신 때는 하나님 나라의 서막이 오를 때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시작된 것임을 공포한 것이죠. 사단과 죄악의 권세 속에 있던 무리들이 예수님에 의해 그 권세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고 하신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다음 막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사건으로 인해 올라갔습니다. 주께서 모든 믿는 자들로 하여금 구원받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놓으신 사건이 곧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과 승천입니다. 지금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복음의 전파로 인해 이 땅에서, 이 땅 가운데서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천국 비유에서 겨자씨 비유와 누룩 비유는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비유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하여 마지막은, 그 서막의 마지막은 그리스도의 재림과 심판으로 끝을 맺고 완성된 천국, 즉 하늘의 새 예루살렘에서 생활하게 되는 것이 천국의 원리입니다. 천국의 서막은 이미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지금 이 현재는 대단원의 막을 향해 한참 진전되어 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나중에 먼 훗날 내가 죽은 뒤에나 갈 수 있는 멀리 있는 곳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지금 사단의 노예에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 신분이 바뀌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시민권을 전부 다 소유한 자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지닌 성도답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완성된 천국을 소망하며 그리스도의 재림을 예비하며 어떠한 생활을 해야 될까요? 바로 거룩한 생활을 해나가야만 합니다. 잠깐 바꿔서 생각해보면 천국이 지금 한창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은 바꿔 말하면 종말이 그만큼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더욱 발악하는 사단의 미혹에 걸리지 않도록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부터 18절에 기록된 것처럼 우리는 복음의 진리로 당당하게 더욱더 튼튼하게 무장하고 더욱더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추구하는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동트기 전 새벽이 가장 어둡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주님 곧 오실 때임을 기억하며 하늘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천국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열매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열매 맺는 생활을 해야만 합니다. 33절은 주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당신의 사역의 열매를 보고 당신의 정체를 판단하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좋은 나무는 결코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는 결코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당연한 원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3년 반이라는 그 삶을 통하여서 어떤 열매를 맺으셨을까요? 선하지 않는 것이 하나라도 있었을까요? 죄인들을 의인들로 만드셨습니다. 천한 자들을 귀한 하나님의 가족들로 만드셨으며 약하고 병든 자들을 전부 다 고치시사 온전한 이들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몸을 직접 바쳐서 구원의 길을 여셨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모든 행적은 그분이 좋은 참 나무임을 당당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그 모든 열매들 위에 교회라는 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열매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삶이라는 것이죠. 주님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한 알의 밀이 곧 그리스도요. 그의 십자가 죽으심으로 교회라는 풍성한 열매가 탄생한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의 기업입니다. 주의 재산이고 그 삶의 결과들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언행이 그리스도를 닮으면 우리뿐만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믿지 않는 자들로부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그리스도의 자녀들이 모인 이 거룩한 모임이 주님의 향기를 나타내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칭찬받게 됩니다.
복음이 전해질 수 있는 아름다운 발판들이 마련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반대로 우리의 생활이 엉터리라면, 우리의 생활이 말씀과 반대되는 거짓이라면 마찬가지로 그렇게 비춰지고 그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우리의 생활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 번 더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저 믿기만 하면, 나만 천국만 가면, 나만 좋으면 된다라는 식의 언행은 과감하게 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향기 나는 생활로 인하여 더 많은 주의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다라는 거룩한 책임감과 의무감을 갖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열매라는 사실을 늘 마음속에 새기시며 맡은 사명, 맡은 직분 충실히 감사함으로 감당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입니다. 전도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경고했습니다. 전도서 11장 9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음에 원하는 길과 네 눈이 보이는 대로 쫓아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인하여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언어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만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처음 허락하신 특권인 내용이죠. 그 특권을 다스릴 수 있는 영권을 우리는 생활로 인하여서 만들어가고 개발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그 특권대로 뱉은 말을 행동으로 책임질 수 있는 믿음의 분량들을 키워나가야만 합니다. 감사함으로 순종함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의 가르침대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신앙생활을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하여 아름다운 열매 맺는 삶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